유리식과 함수에서 유리수를 먼저 얘기하자면 이렇게 이런 걸 번분수라고 하는데 분수 안에도 분수가 있는 <clears throat> 이때는 안에 거 곱하면 분모가 되고 바깥 거 곱하면 분자가 되고 이렇게 해서 풀 수도 있지만 전체에다가 그냥 통분을 해줘서 분수를 없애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 이 전체에 먼저 일단 분모에 있는 거를 곱해주면 분모가 없어지기 때문에 A와 지금 C가 분모에 있어서 AC를 위아래다 곱해주면 D, AD가 되고 여기는 AC 플러스 BC. 따라서 이런 식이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어 A분의 B, C분의 D, B, D 얘네 둘이 곱해서 CB분의 AD다 되지만 전체에다가 분모에 있는 CA를 곱해줘서 B, C, A, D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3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분의 x의 세제곱 분의 1 플러스 x분의 1이라는 게 있었을 때 이때 이걸 분모에 가장 큰 게 지금 세제곱이기 때문에 세제곱을 곱해주면 x의 세제곱을 곱해주면 1 플러스 x의 제곱 그리고 3x의 세제곱 플러스 x가 돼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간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항 분리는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이항 분리를 시킨다는 게 이렇게 뭉쳐있는 거를 풀어주는 게 이항 분리인데 지금 얘네들을 이렇게 바꿔주는 건 또 이제 통분이라고 하죠. 통분 시켜주는 거에 반대는 이항분리다 라고 하면 되고 AB분의 B-A일 때 그냥 A-B에서 B-A. 그래서 A분의 1-B분의 1 통분시키면 AB 곱하기 해서 B-A가 되니까 똑같다고 보면 되고 C도 마찬가지로 얘가 AB 하고 B-A, B 하고 ABC 마이너스 AB 하면 없어지니까 C만 남아서 이건 그대로 A 플러스 B분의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1이 되고 여기서는 지금 만약에 A 플러스 B 분의 AB분의 B 마이너스 A라고 했는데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B는 C만 남잖아요. 근데 D가 있기 때문에 지금 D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일단 D를 없애줘서, D를 없애준다는 거는 지금 D를 없애주고 C를 만들어요. 근데 C는 원래 없던 거니까 만들어서 C랑 D 없었던 걸 만들어서 다시 없애주기 위해 C분의 1을 곱해주고 D는 있었으니까 그냥 D를 밖에 빼주면 지금 A 플러스 B분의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1에다가 전체에다가 D, 아까 했어야 됐던 C분의 D를 곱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x, x 플러스 1 분의 2 플러스 x 플러스 1 x 플러스 2 분의 2 플러스 x 플러스 99 x 플러스 100 분의 2가 있다 했을 때 지금 아까 썼던 공식으로 AB분의 B-2니까 AB분의 B-2 하면은 1이 되잖아요. 근데 2니까 지금 2가 아니라 또 이제 없애주고 일단 2하고 1로 바꿔주고 곱하기 분의 1 해야 되는데 그냥 똑같기 때문에 2 밖으로 빼주면 되죠. 그래서 2 빼주고 x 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분의 1 똑같이 여기도 2 곱해주고 x 플러스 1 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 분의 1 똑같이 여기도 2 곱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x분의 2 하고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x 플러스 1 지금 이거 둘 다 더 해주면 없어지기 때문에 다 이런 식으로 없애주면 마지막에 있는 x 플러스 x 플러스 100분의 2만 남죠. 그래서 따라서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00분의 2를 해주면 x의 x 플러스 100의 200이 됩니다. 그리고 비례식은 k다 라고 보면 되는데 비례식은 k다. X 대 y는 2 대 3이다 라고 해서 2y는 3x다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냥 3m 대 5n 이것도 비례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 비례식은 k다 라고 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2k는 3k, 얘도 5k, 3k 이런 식으로 놔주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유리함수에서 점근선이란 점점 근접하는 선이라고 보면 되는데 점점 근접하는 선, 점점 근접한다는 건 점점 가까워진다는 의미잖아요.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1이다. 단 x는 1이 아니, 0이 아니다. X는 0이 아니고 x는 1일 때 1, 2일 때 1일 때 1, 2일 때 2분의 1, 3일 때 3분의 1, 4일 때 4분의 1, 5일 때 5분의 1. 하지만 x는 점점 이렇게 가까워지죠. 이쪽으로 근접해지고 있죠. 근데 붙진 않아요, 절대. 그래서 가까워지긴 하지만 붙진 않고, x가 4분의 1일 땐 4분의 1일 땐 분의 1이니까 곱하기 4를 해버리면 1분의 4, 따라서 4죠. 그래서 4분의 1일 땐 4다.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올라가지만 얘도 근접해지고 붙진 않습니다. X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지금 여기에서의 점근선은 x는 0과 y는 1이라는, y는 0이라는 점근선이 있는 건데, 여기가 점근선. 그러면 점근선이 지금 만약에 y의 부호가 바뀌었다 하면 x의 대칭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러한 선이 있었을 때 이게 지금 x의 부호가 바뀐 것, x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은 지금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요. 이건 y축 대칭이고 y의 부호가 바뀌었다. 그럼 x축 대칭인 거죠. 그러면 이 선이 기본형이라고 하면 기본형, 이거에 대한 x축의 대칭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그리고 x 부호, y 부호 둘 다 바뀌었다는 것은 선대칭이죠. 원점 대칭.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하면 x, y 둘 다 바뀐 거는 이렇게 생겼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x의 부호만 바뀐 건 y축 대칭한 거잖아요. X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게 기본형이었으니까 x의 부호가 바뀌었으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2 이라는 게 얘가, 그리고 얘는 y축 대칭이니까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y를 넘겨주면 또 똑같이 y는 원점도 똑같이 바꿔주면 됩니다. 부호를. 그리고 만약에 이 그래프에 평행이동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평행이동을 할 땐 예를 들어서 x축으로 1만큼 이동, y축으로 2만큼 이동했다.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이동했다 라고 했을 때 x는 1만큼 이동했다를 x 대신 x-1을 대입하고 x에 y 대신 y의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죠. 따라서 y-2는 x분의 2니까 x에다가 지금 x-1을 대입하면 x-1의 2다. 그러면 y는 x-1의 2 플러스 2 x분의 2 마이너스 2니까 0. 이런 식으로 하면 원래 그래프가 만약에 x는 x분의 2, x분의 2니까 x가 1, 2일 때 y는 1이 되고 x가 1일 때 y는 2가 되고 2분의 1일 때는 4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러한 그래프가 지금 x는 0이 한다. 점근선이 얘랑 얘였는데 지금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x 1만큼 이동시키고 x를 평행이동 1만큼 이만큼 평행이동, x를 이만큼. 그래서 지금 여기가 다시 점근선이 바뀌었거든요. x는 1로 그리고 y는 2로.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점근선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